네, 35번입니다. 지금 문제에 여기가 이렇게 둘이 같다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이게 접했다고 나와 있다. 잘 읽어보면은 이게 접선이래. 접선이면은 반지름하고 이렇게 수직이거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선이 어떤 선이 되는 거냐면요. 이 삼각형의 수직 이등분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돼. 그래서 여기 길이는 몇이야? 10이 되고 접선의 길이는 똑같으니까 여기랑 여기 길이가 똑같아야 되거든. 근데 똑같이 16이니까 여기가 지금 6이 되는 그런 상황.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리고 나서 보조선을 하나 더 그려줘야 되는데 어떤 보조선을 그려주셔야 되냐면요. 원의 중심에서 접점을 향해 그은 반지름은 그 접선과 수직이다 라는 보조선을 그려주셔야 되고요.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그림은 그래서 이 빨간 그림이 우리가 봐야 하는 그림이야. 저 빨간 그림이 우리가 봐야 하는 그림이다. 하나 더 체크하면은 이 점에서 이렇게 접선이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 몇 되는 거야? 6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여기 길이는 몇 나오죠? 8 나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럼 이 빨간색 그림을 잘 째려봤을 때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반지름이거든. 여기 길이 반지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겁니다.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보니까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비가 몇 대 몇 대 몇으로 일정할까? 몇 대 몇 대 몇? 2로 나눠주게 되면은 3대 4대 5로 일정하거든. 그래서 3대 4대 5로 일정한 상황이 돼야 돼. 3대 4, 3대 4대 5. 빗변이 가장 기니까. 뭔 얘기냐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 10이고 8이고 6이잖아. 그럼 2로 나눠봐. 이렇게. 그럼 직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가장 긴 변이 5가 돼야 되고 그 다음 짧은 게 4, 그 다음 짧은 게 3이 돼야 된다고. 맞습니까? 괜찮아요? 그러면은 지금 요만큼 길이가 16이야. 얘는 가장 긴 변이야? 아니면 두 번째로 긴 변이야? 아니면 세 번째로 긴 변이야? 두 번째지. 두 번째면 얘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반지름 R이라고. 맞지? 그럼 여기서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가지고 얘를 구하는 방법이랑 똑같아. 몇을 곱해주면 돼? 4분의 3을 곱해주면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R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 R은 16에다가 4분의 3을 곱하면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4, 3, 12가 된다.
아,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 문제에서 원하는 건 원의 넓이를 원하죠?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12의 제곱하면은 답은 144 파이. 요게 답이네요.